오늘은 특별한 사연이 왔는데요. 처음 아이를 키우면서 힘들었던 내용을 적어서 보내주셨네요. 처음이라 하면 누구에게나 너무 생소한 단어이기도 하죠. 처음은 하얀 백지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요. 처음이라는 내용을 참 멋진 글로 남겨주셨는데 한번 같이 들어볼게요.
When life gets complicated, just step back, make up your mind.
처음은 누구에게나 있다.
When life gets you frustrated,
누구나 가질 수 있지만 아무나 가지지 못하고
let things go, breathe out, unwind.
처음은 두렵지만 처음은 늘 설렌다.
Sit back, relax, and smile.
처음은 실수도 하지만
Take a little time out and just watch the world go by, go by.
처음은 경험이 된다. 처음은 아쉽다.
Slow down for a while.
그래서 처음은 소중하다.
Sometimes you need to break out, and everything's just alright, alright.
처음, 그 위대함. 그리고 365일.
엄마 뱃속에 있을 때 그 발길로 노크했지. 세상의 빛을 선물하기 위해 엄만 노력해 이겨내. 첫눈에 너를 봤을 때 왜 이렇게 눈물 나는지. 너는 나의 가장 큰 선물인걸. 정말 고마워. 사랑해요. 난 너를. 난 행복해. 난 행복해. 엄마 손 잡고서 웃고 있는 널 보며 행복의 나라로 난 행복해. 난 행복해.
사랑해요. 내게 와서 태어나줘서 와줘서 고마워요.
여기 있다.
처음 엄마를 불러줬을 때
엄마 어디 있을까? 여기.
내겐 가장 좋은 멜로디, 너의 작은 손말 하나하나가 내겐 소중해. 오, 고마워. 난 행복해. 난 행복해. 고마워요. 사랑해요. 사랑해요. 태어나줘서 내게 와줘서 고마워요.